여러분, 오늘은요, 여기 어느 아파트 위층인데 세면대를 쓸 때마다 아래층으로 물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다른 데는 다 안 써보고 세면대만 쓸 때마다 아래층으로 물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현장에 와봤는데 아래층으로 가서 봤더니, 자, 여기는 아래층인데 여기 보시면요, 물이 떨어집니다. 지금. 예, 물이 떨어지죠. 지금 여기로 떨어져요. 이게 지금 세면대를 쓸 때만 물이 셉니다. 여기 현장에 와서 냉수, 온수, 난방배관 이거를 보니까 여기에서는 물이 새진 않았어요. 계량기 테스트를 하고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거기에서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세면대를 쓸 때마다 물이 새는 게 확연했기 때문에 일단 아, 여기에서는 새지 않는다라고 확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세면 배관을 집중적으로 살펴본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작업을 할 때 아주 특별한 기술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저도 오늘 처음 해봤는데 아, 이게 됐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 원래 이 공사를 할 때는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이 세면대 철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젠다 있잖아요. 툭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에 여기 배관이 이렇게 하수 배관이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쭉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 여기 왼쪽에 보면은 여기는 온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냉수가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면 요 배관을 새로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데 이 주변을 다 깨야 됩니다. 깊이도 또 많이 깨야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나중에 다시 방수도 해야 되고요. 배관 다시 연결해야 되고, 나중에 또 젠다이도 다시 쌓아야 되고, 타일 작업해야 되고, 그리고 다시 세팅해야 되고, 그러면 좀 복잡해요. 원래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 아래층 집주인께서 이렇게 소리 나지 않고 좀 단기간에 빨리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 해가지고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대부분 여기 배관이 어떻게 지나가냐면 여기 젠다이 층이 이렇게 있고요. 요 배관이 이렇게 해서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 바닥층 지나서 쭉쭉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파손된 부분 만날 거고, 그러면 요, 요 배관이요, 대부분 PVC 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삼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주로 써요. 실제 삼십오 밀리미터고, 이 배관은요 VG1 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런데 이 VG1 삼십오 밀리미터는요 외경이 사십이 밀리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내경이 삼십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아, 여기 내경이 삼십오 밀리미터니까 외경 삼십오 밀리미터 나오는 거랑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뭐를 생각을 했냐면, 피비 배관 있잖아요. 피비 배관. 피비 배관 삼십오 밀리미터짜리가 외경이 정확히 삼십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를 여기 안에다 넣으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본 거예요. 그래서 미리 한번 부속을 사다가 연결을 해보니까 아주 타이트하게 쫙 들어갑니다. 헐렁헐렁 거리지도 않고 이것만 쭉 집어넣어도 어, 웬만해선 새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에 이제 본드를 발라서 하면 아, 절대 안 셀 거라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일단 그렇다 그러면 여기 주변만 확실하게 깨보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다 분리를 했어요. 분리를 해서 보니까 이 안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까맣게 파손된 것 같은 그런 깨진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예, 맞습니다. 이게 뭔가 파손이 됐어요. 깨진 겁니다. 그리고 여기면 요 면 있잖아요. 요 면에 파이프가 삽입이 되는 거예요. 고무 패킹이 끼워진 파이프를 여기 안에다가 쭉 밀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삽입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안쪽에 그 맞물리는 요 플라스틱 부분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부분이 이렇게 아예, 어, 드러났고 깨져가지고, 그래서 여기 안에 삽입을 해도 여기 주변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 한 이만큼 나왔을 거예요. 이만큼 원형이 나와 있고 이 까만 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요거 깊이가 대략 뭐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요게 깨진 거예요. 요게 깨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여기 하얗게 VG1 삼십오 밀리미터 파이프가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기 안에다가 피비 배관을 삽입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여기 주변을 갈아내기로 생각한 거예요. 근데 갈아낼 때 뭘로 갈아냈냐면 홀커터 있잖아요. 원형 커터기 홀커터로, 어, 사십 파이에서 오십 파이 정도 되는 걸로다가 여기를 갈아냈습니다. 이거 갈아낼 때 근데 되게 좀 힘들었어요. 아래층에서 사다리를 타고 높게 올린 다음에 허리를 쭉 펴가지고 팔을 끝까지 밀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쉽진 않았습니다. 이 길이가 여기까지의 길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허리를 쭉 펴가지고 팔을 쭉 뻗으니까 여기까지 연장이 닿아서 여기를 막 갈아낸 거예요. 그래서 갈아낸 모습이 어떤 거냐면 이겁니다. 이거. 여기 보면 여기 갈아내가지고 여기 안쪽에 이제 그 VG1 삼십오 밀리미터 파이프가 딱 드러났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를 다 잘 닦고, 어, 완전히 마른 다음에 피비 배관 삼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삽입을 하는 거죠. 대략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삽입을 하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놓은 겁니다. 아무튼 잘 갈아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다 갈아냈어요. 그러니까 저기 배관만 일단 보이게 나오죠, 배관이.
그 다음에 여기 안쪽을 청소를 해주기 위해서 여기 드라이버 긴 거에다가 키친타올을 이렇게 감은 다음에 테이핑을 하고, 그래서 저기 안에다 쑥 집어넣고 닦아주는 거예요. 안쪽을 물기가 하나도 없게. 위에도 물 쓰지 말라고 얘기하고 아주 바짝 말리셔야 돼요. 바짝. 예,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물질도 하나도 없고. 저렇게 한 상태에서 피비 배관 삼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오십 센티미터를 커팅을 했어요. 이게 피비 배관 삼십오 밀리미터짜리거든요. 여기 삽입되는 앞쪽을 이 겉에도 좀 그라인드로 갈아냈고요. 그 다음에 안쪽도 칼로다가 이렇게 해서 위에서 물이나 이물질이 닿았을 때 여기 걸리지 않게끔 그렇게 한번 손질을 해준 거예요. 그래야 들어갈 때도 잘 들어가고 위에서 물을 부었을 때도 여기 주변에 이물질이 없기 때문에 이제 잘 내려가겠지요. 이렇게 좀 다듬어 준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 저기 안에다 임시로 한번 껴보는 거예요. 잘 들어가는지. 예, 그래서 손으로 쭉 일단 밀어서 넣어보는 거죠. 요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제가 커팅을 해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밀어 넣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맨 처음에는 잘 안 들어가는데 한번 그 이가 맞은 상태에서 세게 밀어 넣으니까 쭉 들어가요. 예, 들어가는 거를 일단 확인을 했고, 어, 안쪽에도 본드를 바르고 여기 피브이 배관에도 겉에도 본드를 발라서 이십 센티미터를 삽입을 한 거죠. 예, 여기 본드 보면은 얘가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철 부분은 여기를 빼서 여기다 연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태핑 감아 가지고 저기 안쪽을 발라주려고, 예, 이렇게 본드를 안쪽에 발라주고, 근데 이 비닐 장갑을 좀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게 본드가 말리기 전에 피비 배관 여기 겉에도 발라줍니다. 제가 이거를 그 삽입했을 때 느낌이 본드를 바르지 않고 한 이십 센티미터만 들어가도 아, 물이 새지 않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양쪽으로 본드를 바르고 쭉 삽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앞으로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는 그런 그 확신이 있었어요. 이렇게 완전히 삽입을 했고, 이렇게 흔들어도 빠지지가 않아요. 그냥 딱 밀착이 됐어요. 본드가 붙었습니다. 이 거리가, 예, 여기 뚜껑을 열고 여기 안쪽을 이렇게 봤는데 거의 한 일 미터 가까이 돼요, 거리가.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잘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저기 구멍을 내고 갈아내고 또 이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쉬운 건 아니에요. 나중에 여기 이렇게 할 기회가 있으면 편하게 하려면요, 이 돔 천장을 걷어내고 작업을 하면 더 좋습니다. 근데 또 그것도 좀 불편하고 하니까 저는 있는 그대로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여기 삼십오 밀리미터 피브이씨 배관이고 여기 엘보를 먼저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적당한 길이를 맞춘 거죠. 여기 딱 맞게끔. 그런 상태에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바로 피브이 배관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거 PVC 삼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를 하나 또 여기 안에다가 삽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대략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 마킹을 해주기 위해서 임시로 한번 가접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이제 요 엘보 여기에 삽입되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표시를 해놔야 돼요. 그런 다음에 경사도나 이런 건 미리 체크를 해서 최종 여기 위치에 어, 연결을 하면은 경사도 좋고 아무 이상이 없겠다. 여기 안쪽에 피브이 배관도 충분히 연결이 됐고 여기 겉에 PVC 삼십오 밀리미터도 또 잘 연결이 된 거예요. 요 길이도 딱 맞고. 그래서 얘를 이제 본드로 연결해서 붙인 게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겁니다. 요게 또 그 끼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멀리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큰 걸로다가 지렛대로 밀어서 올리면 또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연결이 됐습니다. 여기 경사도 다 맞춘 다음에 요거 이렇게 딱 붙여놓고 보니까 간단한데 그런 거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런 원리로 해서 연결을 했더니 이게 충분히 가능하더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거 캡 있잖아요. 캡. 여기 연결할 때도 여기만, 여기만 건드렸기 때문에 아, 요것만 조이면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건드리면 여기 주변도 약간 그 까딱까딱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여기 요런 데도요 조금씩 조여주시면 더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물을 계속 통수를 시키고 있습니다. 온수로 시험을 해본 겁니다. 이십 분 정도 틀어놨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그 PVC 렌치를 가지고 이렇게 캡 부분을요, 예, 이 주변도 조금씩 더 조여주셔야 돼요. 여기를 건들면 이 DRF 방식은요 약간 갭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주변 것도 저렇게 좀 조여주시면 좋습니다. 예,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이게 지금 몇 개월이 지났거든요. 근데도 지금까지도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예. 아, 됐습니다. 어, 정말 이게 될까 의구심을 갖고 시작을 하긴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 이렇게 해도 된다. 분명히 이렇게 하면 가능하겠다라는 확신이 딱 섰어요. 그래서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는 배관이 요게 세면대 배관이에요. 세면 배관. 얘는 바닥 유가 배관이고 또 요쪽에 있는 게 욕조예요. 욕조. 요게 다 하나, 둘, 세 개가 나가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세면 배관만 요게 삼십오짜리고 요거는 오십짜리예요. 이 삼십오에 오십 엘티를 쓴 겁니다. 엘티. 그렇게 해서 쭉 나가는데 이 옆에 거는 오십 밀리미터고 얘만 삼십오짜리를 쓴 거예요. 아파트마다 다 달라요. 어떤 경우에는요, 이 세면대하고 그 다음에 욕조가요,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여기 큰 그 물 홈통으로 옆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들어와서 얘 가운데로 다 내려와서 하나로 쭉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하나로다가 세 개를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개별적으로 된 배관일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은 충분히 밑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피브이씨 배관 규격에 대해서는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면 다 나옵니다. 쉽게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앞으로 어떤 이런 작업을 하실 때 거기에 맞게 외경 또 내경 이걸 살펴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삽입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저도 이번에 이 방법이 처음인데 하고 나서 보니까요, 아, 이 방법대로 해도 문제가 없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되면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